야, 야, 밑둥 잘 잡아야겠다. 오, 많다. 고등어가 나옵니다. 고등어가. 고등어 잘 나옵니다. 고등어가. 고등어 여기 놓다가 몇 마리 떨어뜨렸어요. 여기 고등어가 많습니다. 오, 다 떨어진다, 다 떨어져. 와, 다 떨어진다. 영상 찍다가 이거 다 떨어지네요. 네. 네. 이렇게 던질 때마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고등어들. 널합니다. 이쪽에 이렇게 깊습니다. 깊은 데 고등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근데 아니, 아까도 한번 던져봤더만 그래도 티가 안 들어오더라고.
멀리 던지니까.
예, 멀리 던지니까요. 예. 투망을 이렇게 멀리 던질 수 있는 사람만 들어와야 됩니다. <laughs> 생각보다 여기가 진짜 깊어요. 잘못하면은 빠져 죽습니다, 진짜로. 예. 와, 이거 배경 기가 막히다, 이거. 예? 배경이 붉은 노을.
저 멀리서 튀니까.
예. 붉은 노을에 지금, 와, 여기, 야, 진짜 멋있다, 이거. 예? 공장 앞에 공장, 예? 아, 예술이다, 예술. 예? Good shot. 예. 기가 막히다.
뭔지 몰라도.
예. 슬슬 들어올 때가 됐는데, 이놈들이. 예? 슬슬 들어올 때가 됐는데. 고등어야, 좀 나오너라. 아, 또 바람 많이 부네. 지금 야간 지금 투망하고 있습니다. 고등어 잡기에. 지금 여기가 홍태와 최현수 형, 오경환 형, 저기 또 강릉의 욕쟁이 형, 다 이렇게 위에서 던지는데 <laughs> 혼자 현수 형 혼자만 물 바깥, 물 안에서 던지고 있어요 지금. <laughs> 있어요 형님? <laughs>
다들 민감하지.
나도 그냥 얘기한 거예요. <laughs> 아, 욕쟁이 형이 뭐 고기 들었으면 다 들어온 거야. <laughs> <laughs> 들어와요, 지금. 바람 이렇게 불어갖고 옆으로 찌그러져도 들어오잖아. 예.
그 멸치로 보이나?
<laughs> 갤러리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갤러리까지.
애기 같아, 그게.
예, 갤러리까지 계시고. 예.
원래 이러려고 이 투망을 갖고 왔어.
예. 그 정도면 딱 좋아. 맞죠, 형님?
아, 요 정도면 뭐.
30cm 정도 되는 거.
아, 잡았어요. 오.
잡았어? 그래, 나오지, 이제. 이제 슬슬 나오네.
더 됐는데? 아까 위에 안, 코에 안, 위로 올라와가지고.
우리 태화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고등어. 예. 고등어가 지금 이제 들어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6마리가 딱 들어왔어요. 6마리가. 이렇게 투망을 지금 던지고 있어요. 여러 명. 고등어가 이제 슬슬 들어올 타이밍이 되면은 많이 던지면 한 열 몇 마리씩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 뭐 슬슬 좀 들어와.
예, 이제 슬슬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예, 한 방 때렸어요. 우리 경환이 형. 한 방 때려갖고 나오고 있습니다.
뭐야, 엄청 잘한다.
예, 다다다다다 하더라고. 예, 예.
별로 안 쓸 것 같아. 20마리 넘었다. 이제 하야통에 넣어.
아, 20마리 안 되는데.
한 15마리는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안 돼, 안 돼. 와.
예.
여기서!
뭐 빠진다니까,
열로 빠지더라.
아이, 내가 알아서 함.
예.
둘, 넷, 여섯, 여덟, 딱 10마리 되겠다.
10마리?
더 잡고 싶었는데.
고등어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나 잡는 거 아니에요. 예. 고등어 나온다 해갖고 <laughs> 이렇게 씨알 좋죠. 아, 자리는 욕정이 형님이 자리는 제일 좋아. 예. <laughs> 예. 주렁주렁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주렁주렁. 아유, 그래도 보기 좋다. 예. 예.
한 방에 안 되는구나.
<laughs> 예. 오, 들었네. 몇 마리 들은 것 같은데?
에?
몇 마리?
한 마리.
한 마리야? 한 마리씩만 들어가냐?
큰 거
다다다 몇 마리 들어간 줄 알았네.
한 마리.
큰 거야?
네.
지금 왜 한 마리만 들어가?
그리고 들어가기 어디요? 맞잖아.
그러니까요. 좀 멀리 던지니까.
예. 고등어가 또 한 방 우다다다다 튑니다. 고등어가. 예. 이게 복이 있어야 돼요. 복이 타고나야 돼. <laughs> 가운데 저기 샌드위치 저쪽에 이제 <laughs> 예? 한 10마리 되나요, 사장님? 잡아갖고 나오고 있어요, 지금 고등어. 예. 그래도 크다, 이거는. 고등어 좀 준수하네요. 고등어 씨알이. 예.
5마리 진짜 다.
예. 아, 좀 빨리 좀 사리세요. 예.
비거리 차이가 너무 나는데.
<laughs> 어우, 이쁘다. 4명이서 한꺼번에 던졌습니다. 4명이서 한꺼번에. 4번에 한 명 딱 던졌는데 하나 안 들어갔을까? <laughs> 이번에 또 던졌는데 이렇게 둘, 넷, 여섯, 7마리가 나왔습니다. 7마리가 이렇게 고등어 이번에 이것도 태화 던지고 있고, 태화 던지고 있고, 7마리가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7마리가. 우리 또 장군이 홈런 쳤습니다. 홈런. 다다다다다다다 막 치는 걸 보고 제가 들어왔어요. 따라 들어왔어요. 예. 야, 야, 밑둥 잘 잡아야겠다, 형님.
오,
오, 많다. 한 방에 끝났다, 한 방에.
와,
<laughs> 헐 넘어.
어우,
잘 돼야겠다, 안 빠지게. 와.
어디 지금?
<laughs> 이렇게 잡아야지.
아,
이렇게. <laughs> 오, 다 빠진다, 다 빠져. 몇 마리, 세 마리 빠졌어요. 아유, 화물 꽉 잡으라니까, 형. 세 마리가 빠졌는데, 그래도 몇 마리인가 보자.
와.
아, 그래도 10마리 넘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6마리, 16마리, 17마리, 17마리, 17마리입니다. 17마리, 17마리. 그 3마리 빠졌잖아, 맞죠, 형님? 20마리 잡았는데. 예. 야, 던지는 순간 다다다다다 튀더라고, 막. 예? <laughs> 아, 좋다. 이게 재밌지.
으쌰.
우와.
오.
오.
우와.
우차. 한번 운 좋게 한번 덮었네요. 그래도 한번 덮었습니다. 와, 이거 많다. 저기. 와, 몇 마리야?
우와.
와.
우와.
와. 몇 마리 있는가 보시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10마리, 11, 12, 13, 열네, 15마리네.
어.
어이구, 15마리다.
나도 15마리. <laughs>
<laughs> 15마리. 네. 아, 좋다. 태화야, 뭐하냐? 나도 한 두 번만 때리면 된다. 야, 보십시오. 고등어. 고등어입니다.
우와. 우와.
고등어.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불 라이트 센 거 없나? 와. 시장 속이다, 시장 거, 완전히.
와.
고등어 보십시오. 예. 야, 진짜?
오, 저 시가 크다.
크다니까, 다.
우와.
이쪽도 한 번만 비춰주세요, 태화야. 예, 고등어 보십시오. 끝도 없어요, 지금. 다 고등어예요.
아, 이 훌치기 바늘.
야, 이것도 통 다 고등어 꽉 차 있습니다. 이거 한번 열어줘봐, 태화야, 한 번만.
네.
아. 예, 다 고등어예요. <laughs> 야, 진짜?